권 1 34장. 문 인여심이 하인있고 왈심은 비여 곡종이니 생지성이 변시이니요 양기발처 내정이라. 제자가 묻되 인과 심은 어떻게 다릅니까? 대답하시되 마음을 비유하자면 곡식의 종자와 같고 그 발생할 이치가 바로 인이요 그 양기가 발하여 싹이 튼 것이 바로 정이다. 이 말은 성은 마음의 본체이고 정은 마음의 용이라는 뜻이다. 문 인여심이 하인있고 왈심은 비여 국종이니 생지성이 변시이니요 양기발처의 내정이라. 35장. 의훈의하고 예훈별하고 지훈지연이와 인당하훈고 설제 위훈각 훈인하나 개비하라. 당합 공맹 언인처하야 대개 연구지니 2, 3세의 득지라도 미만야니라. 오를 의자 의자는 마땅할 의자로 풀이를 할 수 있고 예도 예자 예자는 분별 별자로 풀이를 할 수가 있으며 지혜로울 지자는 알지자로 풀이를 할 수 있다지만 어질 인자는 마땅히 뭐라고 풀이를 해야 하겠습니까? 말하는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느낄 각자로 풀이를 해야 한다는 둥, 사람 인자로 풀이를 해야 한다는 둥 하지만 모두 바른 말은 아니다. 마땅히 공자와 맹자가 인을 말한 곳을 합하여 대강의 뜻을 연구해야 할 것이니 2년, 3년이 걸려서 알아냈다 할지라도 결코 늦게 아는 것은 아니로다. 의훈 의하고 예훈 별하며 지훈 지연이와 인당하훈고 설제위훈각훈인이라 하나게 피야람 당합공맹언인처하야 대개연구진이 이삼세에 득지라도 미만야니라. 근사록 권 1 36장. 성은 즉 리야라. 천하지리를 원기 소자하면 미유 불선이니 희, 노, 애, 락, 미발에 하상 불선일이요. 발이 중절 즉 무왕 불선이요. 발, 불, 중절 연후에 위 불선이라. 고로 범, 언, 선악의 개, 선, 선이 후악하며 언, 길흉의 개, 선, 길이 후흉하며 언, 시비의 개, 선, 시, 후비니라. 성은 바로 이치다. 천하의 이치를 그 시작한 바를 더듬는다면 불선이란 것이 없는 것이다. 사람의 희노애락이란 감정이 발하기 전에야 어찌 착하지 않음이 있겠는가. 정이 발하여 절도에 맞기만 하면 어디를 간들 선치 않음이 없을 것이요. 그것이 발하여 절도에 맞지 않은 뒤에라야 불선이 된다. 그래서 무릇 선악을 말하려면 모두 선을 먼저 말하고 악을 뒤에 말하며, 길흉을 말하려면 길을 먼저 말하고 흉을 뒤에 말하며, 시비를 말하려면 시를 먼저 말하고 비를 뒤에 말하는 것이다. 여기 쓰인 성즉리라는 말은 고금에 성을 말한 사람이 많기도 하지만 이렇게 성은 곧 이치다라고 단정한 사람은 정이천 선생이 처음이었다. 이치라고 단정을 한다면 성악설이니 성, 선악, 혼설이니 등의 말은 자연 설자리를 잃어버리게 된다.
성은 즉 리야라 천하지리를 원기소자하면 미우불선이님 희노애락 미발의 하상불선이리요 발이중절즉 무왕불선이요 발불중절연후에 비불선이람 고로 범원선나게 개선선이 후악하면 언길흉의 개선길이 후흉하면 언시비의 개선시후비니라. 권 1 37장. 문 심유 선악부잇가 왈 제천 위명이요 제의 위리요 제인 위성이요 주어 신 위심이니 기실은 일야라. 심 본선하나 발어 사려즉 유선 유불선하니 약 기 발즉 가 위지 정이요 불가 위지 심이니라. 비여 수를 지 가 위지 수요 지여 류이 위파하야 혹 행어 동하고 혹 행어서는 각 위지 류야니라. 묻노니 마음이 선악이 있습니까? 대답하되 이 이치가 하늘에 있어서는 명이라 하고 도의에 있어서는 리라고 하고 사람에 있어서는 성이라고 하고 몸에 주가 되는 것은 심이라고 하는 것이니 그 실상은 한 가지이다. 마음이란 본래 선한 것이지만 생각이 남으로써 선이 있고 불선이 있게 되는 것이다. 이 마음이 이미 발하면 정이라고 하고 심이라고 하지 않는 것이니 비유하자면 마치 물을 다만 물이라고 하지만 흘러서 물줄기가 되어 혹 동으로 가기도 하고 혹 서로 가기도 하면 그냥 흐름이라고 한 것과 같은 것이다.
이 구절은 주자가 약간 온당치 못하다고 평했다. 마음이 비록 본래 선하지만 불선을 함도 마음의 소치라 아니할 수 없다는 것이다. 다만 여기서 묻는 마음이 선악이 있느냐는 말은 마음을 선하게 타고난 사람과 악하게 타고난 사람이 있느냐는 말이요. 정자의 답변은 마음이 본래 다 착하지만 발하여 사려를 하게 되면서 선과 악으로 나뉘어진다는 말이다. 문심유 선악부익가 왈제천이명이요 제의위리요 제인이성이요 주어신 위심미남 기실은 일야람 심본선오대 발어사려즉 유선유불선하나님 약기발즉 가위지성이요 불가위지심이니라. 비여수를 지가위지수로되 지여류이위파야 혹행어 동하고 혹행어선은 각위지류야니라. 38장. 성출어 천하고 기출어 기하니 기청즉 재청하고 기탁즉 재탁이니 재즉 유선 유불선하고 성즉 무불선이니라. 성품성자 성은 즉 심성은 근원이 하늘에서 나오고 재주 재자 재는 즉 기질은 기에서 나온다. 타고난 기가 맑으면 재도 맑고 기가 탁하면 재도 탁하다. 재는 선함이 있고 불선함이 있지만 성은 불선함이 없는 것이다.
여기 쓰인 성품 성자와 재주 재자, 성은 심리를 말하고 재는 자질이니 타고난 인품을 말한다. 사람이 태어날 때에 타고난 심리는 모두 선하게 타고나지만 받은 바의 기는 제각기 달라 천만의 등분이 있게 된다. 그래서 청수한 기질을 탄 사람은 지혜롭고 선하지만 탁박한 기질을 타고난 사람은 우하거나 불선하다. 이는 성의 선과 관계없이 인품의 차등이 생기는 것이다. 그러나 선을 존경하고 악을 미워하며 선을 하면 마음이 편하고 악을 하면 불안하니 이것이 성품이 선하다는 증거가 된다. 성출어 천하고 재출어 기하님 기청즉 재청하고 기탁즉 재탁이니 재즉 유선 유불선하고 성즉 무불선이니라. 39장. 성자는 자연 완구하니 신은 지시 유찾아야라. 고로 사단의 불언신하니라. 성이란 자연스럽게 모든 이치가 완전히 갖추어진 것이요. 인, 의, 예, 지, 신 중에 신은 다만 이 이치를 진실하게 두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맹자가 사단을 말하면서 신은 말하지 않은 것이다. 여기서 말한 사단이란 맹자가 말한 측은지심은 인지단이요, 수오지심은 의지단이요, 사양지심은 예지단이요, 시비지심은 지지단이다. 본래 신이란 실이니 사덕을 진실하게 둠을 말한다. 마치 오행, 수화, 목금, 토에서 말하는 토와 같으니 수화, 목금에 토가 들어있지 않음이 없음과 같다. 봄은 목, 여름은 화, 가을은 금, 겨울은 수가 각기 왕성하고 토는 계절의 끝마다 18일씩의 왕절이 붙어져 있는 것과 같다.
성자는 자연완구하니 시는 지시유차자야람 고로 사단의 불언신하니라. 40장. 심은 생도야라 유시심이라야 사구시형 이생이니 측은지심은 인지생도야니라. 마음이란 생의 이치를 갖추고 있는 것이다. 이 심이 먼저 있고서야 형체가 갖추어져 생기는 것이니 측은의 마음이 바로 사람의 생도인 것이다. 여기 쓰인 심생도란 말은 사람의 심리에는 천지의 생생지리가 근간을 이루고 있다. 그래서 호생을 하게 되어 있고 호생을 하기 때문에 적자가 우물에 빠져들려고 하면 측은한 마음이 나오는 것이요. 측은은 인의 성에서 나온 정이니 이 생리가 먼저 있은 뒤에 형체가 생겨난다는 뜻이다. 심은 생도야라 유시심리라야 사구시형이생이님 측은지심은 인지생도야니라.